자, 봅니다. 함수의 극한의 성질. 마찬가지 limit의 성질입니다. 자, limit의 성질은 반드시 수렴하는 두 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에프엑스, 지엑스 각각 알파, 베타에 수렴할 때 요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알겠지? 그때 성립하는 것들 이 말입니다. 자, 상수가 변수하고 상관없는 놈이 곱해지가 있으면 그만 어디로? limit 앞으로. 수열의 극한하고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limit의 성질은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사칙 연산에 대하여 다 따로따로 극한을 계산해가 연산시켜도 된다 이 말입니다. 조심해야 되는 거는 분모에 들어가는 거는 반드시 영이 아니다. 요 조건이 붙어야 되는 경우 당연하게. 알겠지? 수열의 극한에서 나왔던 성질 똑같습니다. 됐나? 상수로 가든 무한대로 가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다 성립한다 하는 것. 자, 그 다음에 대소관계도 똑같이 했습니다. 두 함수 사이에 임마가 함수값이 크거나 같으면 극한값도 이쪽이 크거나 같다 하는 것. 또 기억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 등호가 없어도 극한은 등호 들어간다 하는 겁니다. 맞지요? 목표니까. 알겠지? 그 다음에 요래 세 놈 사이의 관계. 왼쪽의 극한 알파와 오른쪽의 극한 베타가 똑같으면 중간에 거 목표도 그 놈이다 하는 겁니다. 맞지요? 찡기가 간다 이 말입니다. 됐나? 양쪽에서 몰아간다 이 말입니다. 자, 봅니다. 성질 쓰고 뭐 할 필요 없습니다. X가 이로 간다. 일단 이 잡아야가 계산이 되면 금마가 극한이다 이랬습니다. 알겠지? 성질 쓸 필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엑스 일로 가는데 여기 일 잡아야면 이 값이 계산이 되지? 어. 그럼 그냥 그 계산하면 끝입니다. 이걸 갖다가 연마 극한 따로, 연마 극한 따로, 연마 극한 따로, 그래가 이런 거 없습니다. 알겠지? 그냥 일단 잡아야가 계산이 되면 끝. 이로 간다 이랬으니까 X자리에 이 잡아야가 이 들어가니까 사 빼기 일 계산이 되면 그게 끝입니다. 삼 잡아여라 이 말이에요. 삼 잡아야니까 오분의 구 어? 계산이 되면 끝입니다. 이런 거 뭐 성질 쓰고 이러지 않습니다.
자, 그 다음 사인 코사인 들어가 있는 극한. 뭐? 사인 코사인 들어가 있는 극한은 항상 샌드위치입니다. 양쪽에서 몰고 가는. 자, x 영으로 간다 데가 있는데 뒤에 보니까 사인 x분의 일. x가 영으로 가면 여기 영으로 가면 요 각이 무한대로 가겠지? 각이 아무리 커지도 사인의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일 요 사이에 들어가는 겁니다. 알겠지? 사인과 코사인은 항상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. 거기에다가 x제곱을 곱해라 이 말입니다. 전부 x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, 중간에도 x제곱 곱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x제곱을 곱해주고. 됐지? 그래가 엑스 영으로 갈 때 극한조사시오 이 말인데 엑스 영으로 가면 이놈이 어디로? 영으로 가는 거지? 엑스 영으로 가면 임마 어디로? 영으로 가는 거지? 그럼 이놈도 역시 x가 영으로 가면 이놈도 어디로? 영으로 갈 거다 하는 겁니다. 알겠지? 이해됐습니까? 사인 코사인의 극한은 항상 요 부등호로 해결하는 겁니다.